안녕하세요. 모닝에 사는 남자입니다. 카모에나이 미치노에키에서 작업 일찍 끝나가지고 이쪽 지금 이와나이 미치노에키로 먼저 넘어왔습니다. 내가 내 차로 여행한다는 게 이렇게 일정상 자유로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우선은 사실 카모에나이 미치노에키에서 넘어온 게 동영상 작업이 일찍 끝난 것도 있기는 한데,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100원 하는, 그러니까 100엔 하는 식빵이 280엔씩 막 팔고 그래요. 도대체 3배씩 주고 못 사 먹겠더라고요. 시골이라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그러려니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여기는 좀 큰 게 뭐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도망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저쪽이 내일 새벽에 찍을 이와나이 항구인데, 내일 새벽에 가기 전에 먼저 가서 한번 확인도 좀 해보고 뭘 찍을 건지. 그리고 여기는 저쪽 건너편이 미치노에키인데 화장실이 24시간이 아니랍니다. 그래가지고 이 버스 보면은 저쪽 버스 터미널 화장실을 사용하든가 아니면 여기 뮤지엄 공원 화장실을 사용하든가. 그래서 화장실도 좀 사전 탐사도 좀 할 겸 해가지고 일단 일찍 하여튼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저 묵었던 데랑 두 번째 묵었던 그 카모에나이랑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와나이 터미널인데 화장실을 찾아야 되는데, 아, 저기 있네요. 화장실. 어디 가든지 먼저 화장실을 어디 가든지 먼저 화장실을 확보하고, 네, 여기 화장실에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미치노에키인데 여기는 주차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어디 한번 건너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차로 가야 됩니다. 장 보러 갈 때 쓸 그 백을 안 가져왔어요. 여기도 화장실은 깔끔하고요. 여기가 지금 공원인데 무슨 뮤지엄이라고 하는데요. 공원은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뭔가 열매가 달렸는데 이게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네요. 꽃이 이렇게 지면서 거기서 열매가 맺히는 것 같은데 무슨 열매일까요, 이거? 간단하게 뭔가를 파는 샵 같은 것들도 있고요. 신발 가게도 있고, 이거는 중고품 또는 옷 같은 거 자잘한 것들 팔고. 저는 일로 쭉 럭키 스토어까지, 저기 보이네요. 가깝네요. 일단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냥 중소도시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네요. 아따, 24,000원, 36,000원. 11시에서 2시까지 점심 특선인가 보네요. 그래놓고 12,000원. 저기 세이코마트 편의점. 여기는 커피, 레스토랑. 일단 편의점 가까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옷 파는 데고요. 뭔가 복스럽게 생겼는데요. 뭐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는 럭키마트가 보입니다. 근데 여행 오니까 좋은 거는 많이 걷게 되네요. 네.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 오길 잘했네요. 거기 아무것도 없던 동네에서 오니까 뭐 이렇게 이것저것 세일하는 것들도 빵들도 많고, 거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도시락들도 종류가 많고 빵들도 싸게 팔고, 일단 먹는 게 많아야 되니까요. 일단 뭐가 파는지 보고, 여기도 도시락이 신세계입니다. 도시락들이 반찬도 많고, 뭐 가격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많기는 하는데,
切り落とし、粗く刻みます。ネギ3センチはみじん切りにしましょう。生姜2枚をみじん切りにします。みょうが1本は
이런 거
切り落とし、
5,000원, 6,000원이면 싼데요?
マグロの赤身 150g を包丁で細かく叩きます。
생식류,
切った香味野菜を加え、
이런 거 하나 저녁 때 와서 사가지고 먹어봐야 되겠네요.
白いりごま小さじ1を加え、手羽にがつくまで混ぜるように
있고, 의외로
器に大葉を敷いて
뭐 연어도 호두, 뭐 이것저것 저렴하기는 저렴하네 확실히. 뭐 이것저것 뭐 많이 파는데, 여기 말 그대로 럭키입니다. 1200엔 정도 샀는데 한 이틀에서 최소 3일, 그 정도 먹을 수 있는 장을 본 것 같아요. 냉장고에 다 들어가야 될 텐데.
아침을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장 보자마자 하나 꺼내서 먹고 있는 겁니다. 맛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모닝으로 세계 일주도 가능하다는 게, 우선 저는 먹는 거에 그렇게 크게 저거 하지 않거든요. 연연하지 않거든요. 동남아 현지인 식단? 그거 thank you입니다. 네. 해외에 오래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게 식비가 적게 들어가고 옷값 적게 들어가고 다 적게 들어가는 거죠 뭐. 일단 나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일본도 지금 아스팔트 까는 도로공사가 한참입니다. 한참. 일본 아스팔트 까는 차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휙 받았다. 요래 쫙 깔아가지고 새로 아스팔트를 하는 거죠. 이와나이는 항구다. 그래서 보도블록에까지 자기들 도시에 어떤 그런 특징적인 거를 점심은 마트에서 세일하는 이걸 사왔거든요. 이게 생식용인데 세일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래 두고 먹기는 좀 의심이 가니까 그래서 먹겠습니다. 아까 빵도 2개 먹었기 때문에 우유.
문어 숙회가 이 정도 양이 뭐 2,000원대면은 양호하죠. 좋죠. 저 럭키마트 싸게 잘 파네요. 와, 뭐 아깝긴 한데 일단 다 먹어야죠. 내일 새벽에 뭐 어떤 각도에서 뭐를 어떻게 찍어야 될까 싶어가지고 사전에 좀 보러 나왔습니다. 저기서 이쪽으로 오면 맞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은 낮에 찍는 거고요. 이번에는 아이고 아침에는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일로 오면 안 되나 보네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는 요 반틈, 반틈에서만 촬영을 하고 이렇게 해서 빠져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와봐야 돼요. 와봐야 뭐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공사 중인 것도 신경 안 쓰고 막무가내로 항상 뭐 일본어를 모르니까요. 들어갔다가 제지당하고 삥 돌아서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저 어디다가 차를 세워놓고 촬영을 하고 바로 출발을 해야 되겠는데요. 이쪽 안쪽에서는, 항구 안쪽에서는 그다지 컷이 나올 게 없을 것 같고요. 계속 이걸 껐다 켰다 하는 이유가 이게 동영상이 길어지니까 편집하기가 힘들어져요. 양이 많아지니까. 내일 아침에는 요 근처까지 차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차를 대든, 여기도 차 대면 뭐라 칼려나요? 예. 기러기다. 기러기입니다. 얘네도 겁이 없네요. 미리 와본 결과로 차를 이쪽으로 가져와야 되겠다는 그거를 감을 잡았고요. 저렇게 달려있으면 저기 오징어잡이 같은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아까 그 낙지인지 오징어인지 그 싸게 파는 것도 그렇고 보니까 요즘 오징어잡이 많이 하나 보네요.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 밴이라는 사람들 힘들죠. 이래저래. 이제 내일 새벽 되면 이제 여기가 불야성을 이룰래나요? 일 나가는 사람들로. 아니면은 그냥 저 혼자서 또 이렇게 찍고 그냥 가게 될런지. 해가 이쪽으로 지니까 그럼 해는 저쪽에서 뜬다는 소리니까요. 일출을 바다에서 뜨는 일출은 볼 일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 드론 점검해 봐야 되네요. 드론 기껏 날렸는데 영상이 하나도 저장이 안 돼 가지고 기가 막힌 샷을 다 날려버려 가지고요. 네, 이쪽은 바람이 이 정도면은 드론샷 조금 힘들고요. 어제도 강풍 때문에, 사실 강풍인데 제가 일본 와서 첫 드론을 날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적응이 안 돼 가지고 여기는 그냥 조그마한 낚싯배 같은데요. 개인용? 아니면 뭐 저거 달려 있는 거 보니까 참치? 네. 그러면 내일 뭐 새벽 촬영은 그렇게 길게 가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 낮에 찍은 거하고 적당히 해서 이가와항의 새벽과 낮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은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방파제, 저 너머는 못 갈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러기가 도망을 갈까요? 안 갈까요? 귀찮게 굴지 말라. 그냥 이렇게 공원에 한적하게 앉아가지고 이런 날도 있어야 되겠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돌아보면요, 공원이 한 가지거든요. 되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무슨 화찬란하게 여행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내 스스로가 만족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여행이라는 게 아주 사소한 거죠. 행복이라는 것도 그렇고 만족이라는 것도 그렇고, 어디 갖다 세워놔도 제 차가 제일 작아요. 모닝이라. 그런데 좀 작기는 하지만은 대신에, 근데 그게, 전 1cm의 욕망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제가 물론 모닝이 절대적으로 만족한 건 아니고, 필수적으로 만족하다? 네, 그런 거죠. 필수 불가결한 딱 여행을 하는데, 근데 이제 사실 그렇죠. 위로 비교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 것처럼, 제가 처음에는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여행하면 참 멋있겠다 싶었는데, 나이 50 넘어가니까 그건 조금 제가 여행하면서 힘에 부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저거 한 게 모닝인데, 사실 미치노에키 주차장에서 차 쭉 세워져 있는 거 보면은 이 캠핑카들이 제 거 경차, 그 다음에 밴 타입, 버스 타입, 그러니까 미니버스, 그 다음에 큰 버스, 하여튼 종류대로 다 들어옵니다. 전부 다들 1cm의 욕망, 1cm의 욕망인 거죠. 물론 저도 1cm의 욕망. 모닝에 앉아가지고 동영상 편집할 때는 조금만 넓었으면 좋겠다. 아니, 넓은 거는 넓이는 좋아요. 한 5cm만, 아니 1cm만 더 높아서 그냥 고개 펴고 편안하게 편집하면 좋겠다. 그런데 과연 1cm가 올라가 가지고 이제 고개 빳빳이 들고 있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끝날까요? 아닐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서 있고 싶겠죠. 그래서 이제 그 1cm의 욕망을 어떻게 스스로 자제해 나갈 것이냐, 그것도 과제인 것 같아요.